장코너 진시준 선수는 현재 글로리 파이터로 유럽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홍코너 이성현 선수는 K1 맥스 챔피언 출신으로 현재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world class 선수입니다. 자, 이번 경기가 끝나고 진시준 이하림 선수인데 이하림 선수 부상으로 해서 이 경기는 못하고 오늘의 마지막 경기 이성현 황은표 선수의 메인 매치가 있겠습니다. Last 30초 전. Last 10초. 부산이냐 인천이냐.
홍코너 이성현 선수는 인천을 대표하는 라온체육관의 현 관장으로서 지금 선수 활동을 같이 하고 있고요. 청코너의 진시준 선수는 부산을 대표하며 사이코 피플스의 수장으로서 체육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이, good. Body, body. 어이, 오케이. Good. 밀고, 밀고, go. 밀고. Low도 꾸준히 주면서.
Last 30초 전.
오케이.
Last 10초.
어이.
Final round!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오케이. 로우도 같이. 꾸준히 주면서 오케이.
자, 부산이냐 인천이냐 응원전도 좀 한번 보겠습니다. 경상도에서 오신 분들 부산 응원하고 나머지 분들 인천 응원하고.
진시준 가자! 시준 화이팅!
이 경기가 끝나고 이성현 선수의 잠시 휴식을 위해서 정기한 선수와 진시준 선수의 3분 3라운드 경기가 속행하겠습니다.
어예, 어예. 압박하면서 오케이. 그리고
자, 1분 전
또 더블로.
라스트 30초.
좋다.
화이팅!
에이. 어예.
라스트 10초.
떨어져. 던지지 마.
4.